안녕하세요, 손홍기입니다. 자, 어제 화분을 보여드렸는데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중짜화분 6종 세트, 저한테는 이게 중짜화분인데요. 가을 겨울은 이제 분갈이 계절이면 조금 목대 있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좀 묻어 심기도 하고, 목대 있는 것도 심어야 돼서 요번에는 좀 목대 있는 것도 심을 수 있는 화분들이 덜어 나왔거든요. 요 중짜 화분에 폭은 한 7, 8cm, 높이도 한 10cm 이상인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위로 자라는 거 아니어도 목대 있이 심으면 자리도 안 차지하고 또 모아 심을 수 있는 것들, 나는 크게 키우고 싶지 않은 것들, 그런 것도 심는 세트거든요. 중짜 화분은 좀 묵은 것도 심을 수도 있고, 새 것도 묵히는 거로 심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예요. 네, 그래서 화분은 너무 크게 쓰지 않는 걸로 항상 얘기를 하는데, 요런 거 같은 거는 좀 폭은 좀 넓고 폭은 한 10cm 정도 되고, 길이는 조금 짧으니까 옆으로 가는 것을 심으시면 될 거예요. 예, 길이 길이 자라는 거 말고요. 창을 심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중짜 화분에는 제가 요런 직사각분도 넣는데, 직사각분은 또 가을에는 이렇게 모둠도 많이 하잖아요. 모둠하기 좋은 화분이 직사각분인 것 같아요. 또 예쁘고요. 폭은 한 12 정도 되고 높이도 한 7, 8cm 이상은 다 될 거예요. 그래서 모둠이나 옆으로 가는 거 심는 거로 요런 직사각분이 하나 있고요. 요건 모둠 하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모둠 하기에 좋은 화분이 진짜 그런 화분으로 쓰시면 좋고, 이거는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은 여기 지금 많이 쓰는 높이하고 사이즈거든요. 예, 정사각분으로 좀 많이 쓰는 사이즈, 높이 있는 거, 보통 3,000원짜리, 5,000원짜리 포트 얘도 심을 수 있는 요런 길이의 사이즈고, 요거 하나 긴 거는 백봉 같은 거나 프릴 같은 거나 목대가 굵어지는 것들 키우다 보면 있잖아요. 가을에는 분갈이 할 때. 근데 마냥 큰 데는 심을 수 없으니까 모아서 이렇게 목대 있는 걸 심어주는 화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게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다리를 길게 만들지 않아요. 이렇게 중심축 잡기도 힘들고 해서요. 요건 3개짜리 대자분인데, 저한테는 많이 큰 사이즈인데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예. 창도 큰 것도 심으셔야 되고 목대도 필요할 때 이렇게 이런 것들 몇 개씩은 필요할 것 같아서 작업할 때마다 몇 개씩 나오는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저한테는 커요. 거의 한 12cm 이상, 높이가 요건 한 14, 15 정도 될 거예요. 정사각인데요. 사각을 이렇게 딱 각을 잡아서 심어놔서 심으시면 예쁘실 테고, 요거는 옆으로 많이 가면서 높이가 많이 없는 것들 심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두드려서 한 거라 모양은 다 틀리죠. 예. 요거는 조금 깊이가 있는 건데 창을 심으셔도 될 거예요 아마. 네, 요거는 제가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그런 화분인데 거칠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멋있게 수형 잡고 싶을 때 내가 멋있는 거를 한번 사각에 멋지고 대품으로 키우고 싶다 하는 거 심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대품 3개가 있습니다. 사이즈 큰 거예요. 이거는 대자 사이즈 6종인데요. 요거는 높이가 한 10cm 이상 되는 거나 10cm 이하는 아닐 거예요. 10cm 이상 되고 가로도 한 10cm 이상 되는 것들인데, 이건 좀 저한테는 대자 사이즈예요. 웬만한 건 다 심을 수 있는, 주물럭은 빈 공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다리도 길게 달지 않고요. 또 이렇게 두껍지가 않으니까 오롯이 다 흙을 넣을 수 있는 흙이거든. 이게 화분이니까 그런 거 감안하신다면은 좀 다른 거보다 다른 거 큰 거에 비해 요게 아마 알차게 흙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요건 정사각인데 조금 낮은 거. 예, 요거 받으신 분 있을 거예요. 저는 예쁘게 느끼는데 <laughs> 예, 그래서 다육이 심어 놓으니까 예쁘더라고요. 전 눈대리도 심어 놓고 라즈베리, 이 낮은 사각은 창도 심어도 되고 알케베니아 심어도 되고 뭐든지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화분을 잘 많이 활용해 보세요. 소복해서 되게 예뻐요. 이거는 이게 가을이라서 이게 나뭇잎에 낙엽을 좀 이렇게 가을 모습을 <laughs> 표현해 본 건데 <laughs> 저는 예뻐요. 예. 이게 다 손작업이라서 조금 조금씩 틀리다는 거는 감안해 주시고, 약간 거칠게 만드는 거 하고 12cm가 가로가 아마 다 넘을 거예요. 요거는 좀 큰 분이에요. 그래서 조금 창 대품도 심으셔도 되고, 요거는 저한테는 대자분입니다. 네, 좀 큰 거 심을 때 요거는 사각화분에도 요거가 한 10cm 조금 넘을 거예요. 얘는 한 12, 13 이렇게 되는 사각분이거든요.
근데 묵은 거 목대 있는 거 심는 거, 예, 키우다 보면은 묵은 거 목대 있는 거는 낮은 비닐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멋이 없어요. 그리고 자리도 안 차지하면서 묵은 거를 심을 수 있는 화분이 요런 게 적당해요. 예. 진짜 받아보시면 좀 되게 거칠거칠할 거예요. 이거를 제가 거칠게를 많이 <laughs> 거칠게를 많이 하기 때문에 거칠게 많이 만들었어요. 유행 타지 않고 이 거친 화분들이 이 다육이의 그 색깔 있는 이 다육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야생화를 심으셔도 괜찮고, 그래서 이렇게 대자화분. 자, 이거는 이게 제가 이거를 항상 크게 보시기에 요거를 손가락 화분이라고 얘기할래요. 네. 손가락이 굵으신 분은 손가락 마디 정도 되는 화분. 근데 길이는 10cm인데요. 이게 아주 작은 화분이죠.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미니 화분도 낮은 거보다는 긴 거를 제가 좋아해요. 그러니까 자꾸 좋아하는 거를 하다 보니 이게 손이 안 들어가서 되게 작업하기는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야 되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되게 만들기는 만만치 않은 화분이지만 되게 멋스러워서 이렇게 DP해놔도 예쁘고요. 선물해놔도 예쁘고, 그래서 저는 이 화분이 계속 나오는데, 요거는 하나 있을 때보다 두 개가 더 예쁘고 두 개보다는 세 개가 예쁘고, 그래서 제가 요걸 세 개씩 보내드리는데 요것만은 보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 도자기를 만들다 보면은 짜투리 흙이 많이 남잖아요. 큰 거를 만들다 보면 짜투리 흙이 많이 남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만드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다육이가 이렇게 조그만 것들 막 떨어지는 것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묵은 걸 심으면 더 예쁘죠. 길이니까. 이렇게 묵은 걸 심어 가지고 선물하셔도 되게 좋고, 예, 두 개를 선물하시면 더 좋고 세 개를 <laughs> 선물하면 더 예쁜데, 하여튼 요거는 여러 개 있어야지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몇 개씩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개 너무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키우다 보면 이런 거 <laughs> 이런 거를 심을 화분이 필요해요. 이렇게 하다 보니요.